샬롬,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어? 음, 이제 날씨가 정말 많이 더워졌지? 물도 많이 마시고 자기 관리를 잘해야 돼. 잘 씻고 잘 자고 잘 먹고 잘 마시고. 그치? 자, 우리 친구들 혹시 시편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 음, 시편은 우리 하느님이 주신 하느님의 말씀 성서에 있는 꽤나 긴 그런 책 중에 하나인데, 이 시편은 다윗 왕이 쓴 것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쓴 것도 있어. 신부님은 이 시편을 특히 기도가 잘 안 될 때, 기도가 잘 안 나올 때, 그럴 때 시편을 쭉 읽어 내려가면 기도를 다시 하게 되거나 아니면 기도를 한 것 같은 그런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어. 우리 친구들도 한번 그걸 잘 기억해보고 왜 그런지 오늘 이야기를 한번 잘 들어봐. 선한 목자. 다윗은 목동이었지만 하느님은 그를 왕으로 보셨어요. 그러자 정말로 다윗은 자라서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훌륭한 왕이었어요. 그의 마음은 하느님의 마음을 닮아서 사랑이 가득했죠. 그렇다고 다윗이 완전했다는 말은 아니에요. 그도 나쁜 일을 했거든요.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으니까요. 사실 다윗은 자기 인생을 크게 망쳐놓기도 했어요. 그러나 하느님은 어마어마한 큰 실수까지도 사용하셔서 그분의 계획을 이루실 수 있답니다. 다윗은 기도했어요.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제 마음에 죄가 가득해요. 깨끗하게 해주세요. 하느님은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분은 다윗을 용서하시고 다윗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다윗아, 내가 너를 크게 해주겠다. 어느 날 네 집안에서 한 왕이 태어나실 것이다. 그분이 온 세상을 치유하실 것이다.
다윗이 노래도 지었다는 것을 아나요? 그의 노래들은 아주 훌륭했어요. 다윗의 노래들은 기도와도 같아요. 그것들을 합해서 시편이라고 하는데 다음에 소개하는 목자의 노래는 아마 시편 중에서도 제일 인기가 많을 거예요. 이런 내용이죠. 하느님은 나의 목자이시고 나는 그분의 작은 양입니다. 그분은 나를 먹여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어요. 내 마음속은 아주 고요합니다. 부드러운 푸른 풀밭에 작은 시냇가의 초원에 가만히 누워있는 것처럼 고요하죠. 어둡고 무섭고 외로운 곳들을 지나갈 때에도 나는 무섭지 않습니다. 내 목자께서 내가 어디 있는지 아시니까요. 그분이 나와 함께 여기 계십니다. 그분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그분이 나를 구해주십니다. 그분은 나를 강하게 해주시고 용감하게 해주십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서 놀라운 것들을 준비해 주십니다. 특별히 나를 위해서 내가 꿈꾸었던 모든 것을. 그분은 내 마음에 행복을 한가득 채워주십니다. 내 속에 다 품을 수가 없어요. 난 알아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절대로 그만두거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끊어지지 않고 언제까지나 영원한 하느님의 사랑이 함께 간다는 것을.
하느님은 다윗에게 이 노래를 주셔서 그분의 사람들에게 불러주게 하셨어요. 목자가 자기 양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느님이 자신들을 사랑하시며 언제나 돌보아 주실 것을 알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리고 훗날 하느님은 어떤 일을 하실 텐데 그 일에 감동해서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새 노래들이 나오게 된답니다. 하느님이 그분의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느님은 단번에 보여주실 거예요. 또 다른 목자, 더 크신 목자가 오신답니다. 사람들은 그분을 선한 목자라고 부르겠죠. 이 목자는 하느님의 모든 어린 양들을 원래 살던 집으로 데려가실 거예요. 하느님의 품 안으로요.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선하신 목자 같이 해요. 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방초동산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줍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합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합소서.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주를 쫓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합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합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줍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줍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주여 들어줍소서.
지금 나아갑니다.